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사실은 뭐 어제 오늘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준비를 제대로 못했는데요. 어, 우리 경찰의 역할은, 경찰의 임무는, 어, 경찰 존재 이유는 시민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시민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안사람과 다투고 나오거나, 큰아들이 수학을 이십 점 맞고 나오거나, 이십 점 맞았는데도 괜찮다고 자기 스스로 얘기할 때 굉장히 열이 받습니다. 그럼 행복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나와서 어떤 분이어서 아들 이십 점 맞았는데 치안성과평가도 이십 점이에요. 기분 안 좋습니다. 행복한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행복하면 집에 계신 배우자분, 우리의 아들, 딸들이 행복해질 겁니다. 또 우리 배우자, 우리 아들, 딸들이 행복하다면 우리가 행복할 거고요. 우리가 행복하면 우리 시민들도 행복할 거라 믿습니다. 그러면 행복한 시민께서는 경찰 덕분에 행복했구나. 또 우리가 행복하면 집에 계신 배우자분, 아들, 딸, 부모님께서 우리 자랑스러운, 어, 아빠, 엄마 때문에 행복했다, 행복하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게 계속 선순환이 될 건데요. 오늘 이 자리에, 어, 많은, 어, 유관단체 회장님들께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이 유관단체 회원, 이 유관단체가 아까 말씀드렸던 행복한 시민과 행복한 경찰이, 어, 둘 다 행복할 수 있도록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실 겁니다. 우리 자리해 주신 유관단체 회원, 회장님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회장님들께서는 밖에 나가서 우리 경찰들이 행복해야 한다. 우리가 행복하면 시민들도 행복할 것이다. 또 시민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경찰들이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최선을 다한다고 반드시 자랑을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취임하면서 일성으로 행복한 동부 가족을 만들자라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행복한, 그리고 더욱더 행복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대하고 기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